야, 이거 진짜 뭡니까? 에코프로가 이게 몇만 원대 주식이 57만 9천 원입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최근에 에코프로로 수익 보고 있다 자랑글들이 여기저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또 얄밉다고 하는 분들도 여기저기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네이버 카카오 급등했을 때, 씨젠이나 바이오 종목들이 급등했을 때의 그 시그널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은 에코프로 뿐만 아니라 모든 상한가 가는 종목들은요, 나보다 비싸게 사줄 사람이 필요한데요. 그게 사실 여태까지는 공매도였습니다. 공매도가 상환하면서 나보다 비싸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가에 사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지금 대차거래 내역을 좀 보시게 되면은 나보다 비싸게 사는 사람은 일단은 어느 정도 마감이 됐습니다. 여기가 이미 어느 정도 됐죠. 올라갔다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좀 당겨 보겠습니다. 요걸 좀 제가 좀 당겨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숏 커버링 한 번 나왔고 한 번 더 쳤는데 다시 내려간 요 상태예요. 자, 이제 요 구간이 이제 더 이상 그 잔고가 이제 없어지면은 이제 나보다 비싸게 사줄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 회사의 가치도 그렇고 미래의 가치도 좋겠지만은 어쨌건 너도 나도 자랑을 합니다. 자랑하는 이유는 내가 이 정도 실력이 되지 않는데 내가 생각하는 내 능력 이상의 수익을 얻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수익을 봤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다른 섹터에서 에코프로비엠을 예를 들면 반도체 사람들이 산다든지 그런 건데, 주변 지금 현재의 상황들을 보게 되면은 이게 마지막 뭐 피날레다, 마지막 꼬시기다, 추가 폭락을 한다, 나는 다 팔고 이제 좀 이제 지켜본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렇다면은 이제는 올라올 만큼 올랐고, 그리고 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될 때가 아닌가, 이런 좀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보시면은 수익 보는 분들의 대부분은 눌렸을 구간에 이제 사셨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요 구간이 되는데, 요 구간에서 수익을 봐서 자랑한다고 한 뜻은 결국엔 요 구간까지 충분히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것도 생각해보고, 거기서 추가적으로 공매도가 늘어나는지 늘어나지 않는지를 반드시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건 간에 주식은 어떻게 보면은 또 참 단순하죠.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으면은 올라가고 팔고자 하는 사람이 많으면 떨어지는데, 그게 조금 더 비싸게 팔고자 하는 사람이 많으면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조금 더 싸게 팔려고 하는 사람이 많으면은 떨어집니다. 즉 지금 모두가 수익이기 때문에 비싸게 팔려고 하는 것보다는 한번 수급이 무너지면은 싸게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어디까지? 40만 원까지. 그거는 반드시 생각을 해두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갖고 있지 않다고 해가지고 너무 부러워하거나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누구나 지금 뭐 몇백 프로의 수익을 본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고통의 이 시간에서, 그죠? 한 6, 7개월 동안의 횡보와 고통의 시간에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많이 힘들었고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고점에서 저점까지는 30% 정도의 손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거 여기서 올라갔던 사람들은, 저점에 샀던 사람들은 140%냐 60%냐 엄청난 차이가 나요. 그래서 한 80% 정도의 수익률 차이가 나는 그런 구간을 견뎌냈다는 거예요. 그걸 견뎌낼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2차전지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종목들이라도 이렇게 내가 주식을 먹기 위해서는 조금 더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가져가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꺾인 것을 명확하게 확인하고 팔아도 늦지 않다는 그런 마인드를 가져야지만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잠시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게 되면은 전부 매도세로 돌아섰습니다. 근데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주식수가 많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거 지금 잠깐 분석을 해보면은, 기업 분석 보시면은 유통 주식수가 1900만 주밖에 안 됩니다. 1900만 주밖에 안 되고 실제로 1900만 주에 지금 보시면 50만 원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무겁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시가총액이 보시면은 13조 거의 15조 가까이 되거든요. 엄청난 겁니다. 이게 지금 15조면요. 보세요. 코스닥에서 지금 에코프로가 2위잖아요. 15조 가까이 되잖아요. 코스피에서 15조 찾아보세요. 15조면요. 15조면 여기 LG, 15조면 여기에요. SK이노베이션 아래에요. top 21입니다. 말이 안 되는 정도 수준이에요. 셀트리온이 22조예요. 그리고 우리가 맨날 했던 카카오가 26조, 네이버가 31조. 그 정도의 가치가 있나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40조입니다. 기아가 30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15조 남았죠. 여기서 두 배 뻥튀기 되냐? 뻥튀기 되면은 기아차를 앞서는 거예요. 이런 부분 잘 참고해 보시고, 지금은 계속해서 차입을 해가지고 지금 늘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럴 때 원래 주가가 가장 싸야 되는데 비싸요. 이 뜻은 뭐냐면은 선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조금 더 실적이 좀 부진한 상황이 나타나게 되면은 고정비가 증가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영업이익이 급속도로 악화되면서 재무가 좀 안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것들로 인해서 공매도의 타깃이 되고 공매도가 또 때려 붙는 그런 상황이 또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참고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이런 부분이 있다 알아두시면서 투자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